아니 진짜 당신네들은 이걸 보고 맞출 수가 있어요? 혹시 피디님의 생, 그 세상에는 직사각형과 원밖에 없나요?
아니 도저히 감이 안 오네요.
아니 진짜 진짜.
안녕 하세요.
안녕하세요.
상지대학교 미디어센터에 나타난 조교 김홍식입니다.
저는 미디어센터 제작부장 유승규입니다. 오! 그러니까 그림을 두 번 그리면 되는군요 오늘. 그러니까 패드에 한 번, 얼굴에 한 번.
아, 얼굴에 한번.
난 안 진다는 마인드이기 때문에. 어.
아, 제가 요즘 주변에 좀 그림 잘 그리는 사람들이 좀 많아졌거든요.
그러니까 네 주변에 그림 잘 그리는 사람이 있는 거랑 네가 잘 그리는 거랑 뭔 상관이야?
그렇긴 해. 근데 그래도 이제 보고 배우는 게 있을 거 아니야.
그림 잘 그려 그래서? 일단 난 개 못 그려.
어렸을 땐
네, 그럼 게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주제는 사물입니다. 첫 번째 제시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
사물.
큰 직사각형을 그려주세요. 직사각형 양 끝 아래에 긴 직사각형을 그려주세요. 긴 직사각형 중간에 직사각형을 그려주세요.
이게 뭐야?
방금 전에 그린 직사각형 양 끝 아래에 살짝 긴 직사각형 두 개 그려주세요. 이제 정답을 외쳐주시면 됩니다.
에? 이게 끝이라고요?
끝이라고?
아니 도저히 감이 안 오네요.
아니 진짜 진짜 아니 진짜 당신네들은 이걸 보고 맞출 수가 있어요? 아니 진짜 궁금해서 그래.
힌트는요. 지금 여러분들, 여러분들과 제일 가장 가까이 있습니다.
책상, 의자.
태블릿 피씨?
정답.
이게 도대체 어디서 봤어 이걸?
<laughs> 이게 진짜 어딜 봐서 의자야.
두 번째 제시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래에 큰 원을 왼쪽에다가 하나 그려주세요. 그리고 가운데에 틈을 만들어 주시고 오른쪽에도 똑같이 큰 원을 하나 만들어 주세요. 아까 가운데에 틈을 만들어 주라고 그랬는데 그 부분에다가 대각선으로 직사각형을 길게 그려주세요. 왼쪽 원 바로 오른쪽에 아주 작은 직사각형을 그려주세요.
혹시 피디님의 생, 그 세상에는 직사각형과 원밖에 없나요?
바로 그 위에 세로로 긴 직사각형을 <laughs> 그려주세요. 그리고 그 위에 작은 타원형을 그려주세요. 오른쪽 원 위에 대각선으로 조금 긴 직사각형을 그려주세요. 그 위에 가로로 직사각형을 그려주세요. 이제 패드를 카메라에다가 보여주세요.
나 이거 어디서 본 적 있어. 이거 그거잖아. 그 서울대학교 자전거.
세 번째 제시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큰 원기둥을 그려주세요. 큰 원기둥 안에 엄청나게 작은 원기둥을 그려주세요. 큰 원기둥 위에 타원형을 그려주세요.
도대체 우리 피디님은 어느 세상에 살고 있는 걸까?
그 위에 가로로 조금 긴 직사각형을 그려주세요. 직사각형 왼쪽 끝에 아주 작은 원기둥을, 원기둥을 옆으로 그려주세요. 직사각형 왼쪽 아래에 대각선으로 직사각형을 그려주세요. <laughs> 미용실에 가면은 자주 볼 수 있는 거예요.
헤어드라이기?
아니요.
뽕고데기.
아니요.
샴푸통? 아니요.
아니요. 힌트를 또 드릴까요?
네.
칙칙.
정답!
정답! 홍식!
아!
분무기, 분무기.
네. 네 번째 제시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큰 타원형을 그려주세요. 아래에 긴 직사각형을 그려주세요. 보여주시면 됩니다.
끝이라고요? 거울.
그 빛.
힌트를 또 드릴까요? 평소에 정말 많이 사용해요.
숟가락.
정답! <laughs> 다섯 번째 제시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직사각형을 그려주세요. 그 다음에 타원형을 직사각형 안에 그려주세요.
안 해요?
타원형 밑에 역삼각형을 길게 그려주세요. 그리고 직사각형 아래 세로로 긴 직사각형을 그려주세요. 긴 직사각형 밑에 가로로 긴 직사각형을 그려주세요.
모니터?
아니요.
신호등? 스피커.
청소기?
아니요.
다이슨 청소기.
힌트를 드릴까요?
네.
네, 하나 주세요.
저희 학교에 있습니다.
농구 골대?
정답.
아, 나 지금 막 생각났는데, 아.
네, 오늘의 벌칙자는 유승규 씨입니다.
왜, <laughs> 피디님이 우참을 못 하시는데, 그냥.
<laughs> 축하합니다.
그렇게 좋으세요, 그냥? 아, 내가 벌칙 받는 게 그렇게 좋은가 봐.
어.
네, 이렇게 게임을 마무리해봤는데요. 홍식 조교님부터 게임 후기 말씀해 주세요.
뭐 누구 그림을 뭐 두 번 그리신다고. 네, 일단 그 게임 너무 재밌게 잘했고요. 그 근데 사물 좀 네, 많이 어려웠던 것 같아요. 난이도 조절 약간 좀 실패? 우리 둘 다 그림을 못 그리기 때문에. <laughs> 어쨌든 재밌게 했습니다. 네.
네, 저는, 아, 패배는 인정하겠지만,
당연하지.
아무래도 사물이 좀 어려웠던 게 아닌가, 홍씨 말대로.
음.
너무 어려웠어, 그냥. 너무 만물을 그냥 다 통틀어가지고 해야 되니까 뭔가 힌트 없으면 진짜 맞출 수가 없어가지고 약간 진짜 그냥 순발력 싸움이었던 것 같고.
힌트 없으면은 좀 힘들었어. 네. 맞아 맞아.
근데 그래도 좀 재밌었습니다. 좀 신박한 것 같아요.
네, 저는 이제 더 재미를 볼 시간, 아, 볼 생각입니다. 기대하세요.
예?
네.
그러지.
오늘의 게임이 즐거우셨다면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
구독과 알람 설정까지. 그럼 안녕!
그럼 안녕.